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오늘은 제십오 장 생명에 이르게 이르는 회개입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복음에서 오는 은혜이다. 이 회개의 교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교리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모든 복음의 사역자들에 의해 전파되어야 한다. 자, 생명에 이르는 회개입니다. 아, 때마침 어, 우리가 금요일 기독교 강요에서도 지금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서 보고 있는 주제도 이 회개와 믿음이죠. 그렇죠? 어, 그래서 금요일 날 성경 공, 그 기독교 강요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요 내용이 아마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의 기본적인 사상은 어, 칼빈의 그 기독교 강요 안에 있는 교훈들을 잘 정리해서 요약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생명에 이르는 회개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에서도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주셨다 그랬어요. 에, 그래서 이것이 또 중요한 교훈과 주제가 됩니다. 회개가 없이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전에 내 모든 죄악된 삶과 행실을 생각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래서 그 하나님한테 모든 것들을 맞추고 살아가겠다. 이런 것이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죠. 그런 것이 우리가 믿음 생활이잖아요. 그러려면 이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모든 삶에 대한 이전에 예수 믿기 이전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버리고 그래서 그걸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중요한 거죠. 자, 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회개로 말미암아 죄인은 자신의 죄가 위험할 뿐만 아니라 더럽고 추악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그의 의로운 율법에 반대되는 것임을 눈으로 보고 깨달음으로 해서 또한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자신의 죄를 슬퍼하고 미워하게 되며 그리하여 모든 죄에서 방향을 돌려 하나님께로 향하게 된다. 그리고 그의 모든 계명들을 쫓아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작정하고 또한 노력하게 되는 것이다. 자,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가진 사람은 바로 이와 같이 살아가겠죠. 그는 회개를 하게 된, 회개를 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 자신의 죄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전에는 몰랐어요. 그렇죠? 예수 믿기 이전에는 죄가 위험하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남을 미워하고 또 쉽게 남을 속이고 또 쉽게 예, 자기 편한 대로 삶을 살고 그렇게 해서 이리저리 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문제에도 별로 양심의 거리낌도 없이 행해도 그런 것들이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 도덕적 가치관과 기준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세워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그저 자기 육체에 원하는 대로 하는 게 그게 한마디로 장대인 거예요. <laughs> 세상 말로 장대이지. 아니 내가 좋으면 됐지 뭐. 이런 게 쾌락주의잖아요. 나한테 좋으면 그게 바로 선이다. 이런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섬김의 교훈에서는 그런 것들이 통하지 않죠. 우리의 모든 가치관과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계명의 말씀 아닙니까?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이 바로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그래서 그 죄가 위험할 뿐만 아니라 그 죄가 더럽고 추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그의 의로운 율법에 반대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지 못하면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인 관념을 가지고 가치 판단을 하면 옳은 것 같지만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동성애가 나쁜 것입니까? 좋은 것입니까? 라고 여러분들에게 물으면 여러분들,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는 다 그거 나쁜 겁니다 라고 말할 거예요. 아마 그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그것을 정죄하고 있고 성경의 율법이 그것을 나쁘다라고 말하니까, 악하다고 말하니까 여러분들이 동성애가 나쁘다라고 말할 거예요. 그런데 그 질문을 똑같이 예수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한번 질문을 해봅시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한테 우리가 물어요. 동성애가 나쁜 것입니까? 좋은 것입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거 아유 더럽고 추해, 뭐 남자하고 남자가 그런 짓이야, 뭐 여자가 여자끼리 그런 짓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싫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또 뭐 자기 좋은데 뭐, 뭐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 자기가 좋다니까 좋은 것들끼리 그냥 뭐 사랑하겠다는데 냅둬. 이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가치 기준이 다른 거죠. 그렇죠? 또 하나, 동성애자들을 자녀로 둔 부모.
부모들 가슴이 찢어지죠. 아들이 어느 날 여장을 하고 여성 호르몬제를 맞고 이러면서 가슴이 막 켜지고 엉덩이가 쭉쭉 튀나오고 이러면서 남 여장을 하고 막 화장을 바르고 이러면서 여성 호르몬을 막 주사를 맞고 다니고 이런다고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부모 가슴이 찢어지겠죠. 그런데요, 그렇게 찢어지는 가슴들도 나중에는요, 자식을 못 이겨가지고 생각들이 바뀌더라고요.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부모들도요. 그래가지고는 나중에는 자녀가 커밍아웃을 하잖아요. 나 동성애자야, 엄마, 아빠 이러면서, 이러면서 자기는 남자가 좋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기가 막힐 거 아니에요, 부모들이. 그런데 그런 부모들의 관념도 자식을 못 이기니까 바뀌는 거죠, 나중에는. 그래, 네가 좋다니까 우리도 좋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율법의 기준이 명확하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율법의 기준을 제시해 놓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진리에 대한 믿음도 우리는 막 바꿔요. 아니, 율법이 있어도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잖아요. 그렇죠? 율법이 있어도 신학이나 교리도 자유주의 신학이나 교리가 있잖아요. 예? 자, 우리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의 율법에 맞추어져야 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뭘 깨닫냐? 거기서 죄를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허물 많고 연약하고 우리는 앉으나 서나 생각하는 것이 다 죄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까지 이런 것에 대한 그 정도의 여러분들이 생각이 안 들면 여러분들이 그만큼 하나님 말씀 앞에서 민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요, 예수 믿는 믿음 이외에 빼면 모든 것들은 다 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뭔가 하지 않는다면 그건 다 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 말이 맞나 아니냐 한번 여러분 말씀을 깊이 한번 상고해 보십시오. 이 목사의 말이 틀린가 맞는가. 예? 그래서 성경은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죄니라 그러잖아요. 우리는요, 예수 믿음 이외에 예수에게서부터 전가받는 그 의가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의롭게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예수를 믿어야 됩니까? 내 의는 예수 믿음 이외에는 없기 때문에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거죠. 음? 자, 오늘 여기까지만 보고요. 예, 이와 같이 우리 성도님들도 항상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서 죄의 민감성을 늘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 죄의 민감성 속에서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살아가야 된다.